안녕하십니까, 품바킹입니다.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 중 송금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. 유튜브 창을 열면 많은 영상들이 올라와 있습니다. 그 중에 검색을 하다 보면은 영상 중에 밑에 실시간이라는 빨간 모양의 글씨가 있습니다. 실시간 영상을 보시면은 제일 밑에 채팅창이 있습니다. 그 채팅창 우편에 보면 S자, 달러자 모양의 표시가 있습니다. 이것을 클릭하십니다. 그러면은 이런 모양의 글씨가 뜨는데 두 번째 걸 클릭하시면 금액이 나옵니다. 금액은 내 마음대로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. 이, 지금 현재 이천 원이 되어 있지만 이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변경하는 방법은 음, 금액을 수정해야 되기 때문에 클릭하고 내가 원하는 금액, 저는 일단 일만 원으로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. 이 화면이 나오기 전에 그 유튜브 비밀번호 입력이 있습니다. 입력을 하시고 클릭하시면 지금같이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가 나옵니다. 구매를 클릭하시면은 모든 것이 다 돼서 화면에 내가 보낸 만큼의 금액이 노란색으로 크게 표시됩니다. 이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